오늘의 승자전입니다. 나나세 선수와 콧등콧등 선수가 이클립스에서 만났습니다. 아니 왜냐면 저 오빠 지금 구독 그 뭐지? 한 세 개 남았어. 저기에 룰렛에. 자, 오늘 승자전 경기 시작 갑니다. 자, 아니 여러분 저거 다 여자어예요. 잘 해석해보세요. 라싱 오빠 나비 십육 강 갔어. 알아주실 라싱 오빠 찾는 거잖아. <laughs> 좀 알아주라 말이야. 어? 아니 하다못해 인나처럼 담배 세 보루는 몰라도 좀 알아주라 말이야. <laughs> 어, 음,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시는 진영 한시 쪽에 위치한 빨간색 토스 비제 나나세, 일곱 시에 위치한 파란 저그의 비제 코튼코튼입니다. 오늘 인나 선수는 십육 강 진출권을 획득하고 시청자분들의 펀딩을 통해서 담배 세 보루와 맥주 한 짝을 얻었다는 피셜이 있습니다. <laughs> 나쁘지 않은데? <laughs> 자, 과연 여기서 십육 강에 합류하게 될 선수는 진짜 코튼코튼 선수가 여기서 한번 기적 만들어낼 수 있을지? 자, 일단은 spawning 가스 올라가고요. 나나세 선수의 선택은 선게이트입니다. 저저전만 생각했다는 코등코등 피셜. 자, 어 맞다. 작두야, 너 인티 탈락해가지고 풍 많이 남았겠다. 내놔봐. 아, 죄송합니다. <laughs> 본진 쪽에 pylon 하나 추가로 더 지어지고요. 너 블리 오빠가 강퇴하는 순간 넌 블랙이야. <laughs> 일단 probe로 이 모든 상황을 보고 있는 나나세 선수. 자, 바로 지금 포지 지을 준비합니다. probe로 약간 지금 저글링의 길을 막아주면서 어그로를 좀 끌어주고 있는 나나세 선수. 시간 끌기 좋구요.
일단은 요 아래가 지금 뚫리는 위치이기 때문에 여기, 여기도 지금 신경 써서 막아줘야 됩니다. 자, 아래쪽에 probe 붙여주고, 어? 포지 완성됐는데요? 캐논 하나? 저글링 계속 뜁니다. 가스 빠졌는데 일단 hatchery 지금 one hatchery거든요. 어? 뭐야 잠깐만. 어? 아래가 안 막혔고 저글링이 들어왔는데? 어라? 이게 무슨 일이람? 잠깐만요. 어라? 지금 들어온 콧등콧등 선수도 코틀짝? 원래 여기 아래 안 막혀요. 아니 근데 probe를 아까 세워놨길래 홀드 걸어놨을 줄 알았지, zealot이랑 같이. 자, 저글링이 이걸 부비부비 비집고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는 조금 더 단단하게 막고 있는 나나세 선수. 이러면서 넥서스. 자, 본진 쪽에 저글링 두 기. 자, zealot 오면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빠져가면서 바로 zergling! Nexus shield 깎기. 그러면서 앞마당 hatchery 가져가고요. 아! 잡혀요. 아, 맞아? 말했잖아. 그럴 거라고. 코등 선수도 예측하지 못한 난입이었을 거라고. 어. 아홉 시 쪽에 코등 선수 멀티 하나 더 늘어납니다. 역캠 자랄. 자, 오, probe! 고개 돌리다 저글링 한 개의 커트! 이러면서 hydralisk den 올라갑니다. 작두야, 배달시키는 김에 우리 집으로도 한 마리 부탁해. 네, 지금 현지 시간 아홉 시 십삼 분입니다. 자, 언제나 본진은 코어. 그리고 캐논은 two cannon에 삼 zealot 한번 압박용. 저그가 너무 배불리! 째게 할 수 없다. 자, 위에 stargate 없이 바로 아둔 올라가는 나나세.
아홉 시 쪽도 일단 creep 하나. 앞마당 쪽도 sunken 준비. 나나세 선수 지금 zealot 나눴죠. 멀테 유도인데 심지어 가는 데마다 sunken을 다 짓고 있는 콧등콧등 선수. 어, 이거 쌩까고 못 지나가게 길을 막아야 되는데. 아, 아, 문을 열어, 문이 열리네요. 지, zealot이 들어오죠. 자, 일단 저글링 추가적으로 찍히고요. 아홉 시 zealot은 정리. 아, lair 없고 히든 다 봤습니다. 이런 맞춰가기 너무 좋거든요. 텐션은 뭐다? 풍력이다. 체력은 뭐다? <laughs> 풍력이다. 오케이? <laughs> 체력은 풍력과 비례한다. <laughs> 자, 파찌 선수 지금 패자전에서 대기 중입니다. 히드라와 지금 저글링이 한번 이제 뛸 준비를 할 텐데 중요한 건 어느 정도 이제 타이밍 재주면서 캐논 늘려주면 되거든요. 코등 선수 지금 자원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떡상을 하고 있고 이곳은 게이트가 쭉쭉 늘어나면서 테크는 Templar Archive까지 올라갑니다. 자, 코등 선수 hatchery 하나 더 늘어나고요. 째는 판단인데 자, 히드라 나오기 시작합니다. 구, 팔, 삼. 그리고 hatchery는 사 hatchery. 자, 봤기 때문에 이거 충분히 포를 한, 추가적으로 지을 타이밍인데 제가 볼 때는 약간 발업되는 타이밍에 먼저 좀 공격적으로 아예 치고 나가려고 지금 나나세 선수가 포 안 짓고 있는 듯한 느낌도 들거든요. 안 되겠다. 소나무도 입, 이제 입단 테스트 받아. 안 되겠네 이거. 맞죠? 발업 되자마자 나나세 선수 공발업 타이밍에 한번 치고 나가봅니다. 어? 자, zealot으로 앞에 저글링 지금 다 갉아먹고 히드라가 모이기 전에 때려주면 이게 본진 쪽에 어쨌든 게이트 공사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거 삼 게이트, 사 게이트 히드라 컨트롤이 미숙한 선수들에게는 진짜 쥐약이거든요. 자, 히드라 zealot에 쫓겨 쫓겨 도망가고 있고요. 게이트 숫자 늘어납니다. 추가적으로 업그레이드 더 돌아가고 그러면서 어느샌가 High Templar까지. 맞습니다.
자, zealot들 다시 한번 지금 히드라 힘 모아주고 있는 콧등 선수인데요. 이게 이제 템이 mana가 이쯤 되면 슬슬 지금 이 친구가 이제 스톰을 쓸 거란 말이죠. 자, 히드라 오는데 하이템플러가 먼저 선빵! 아파요, 아파. 어! 하이템플러 끊어먹으려다가 히드라가 더 많이 맞았고요. 어, 히드라 하이템플러에 너무 많이 죽어요. 아, 콧등 선수 진짜 팟찌 선수 잡으면서 와, 진짜 미쳤다 싶을 정도의 기세 보여줬는데, 일단 에그를 깨고 dragoon은 지금 나올 준비. 아, 승자전에서 나나세라는 강적을 만나고 맙니다. 이렇게 되면 이거 만약에 약간 이 결대로 가서 토스가 한 방 지금 진출 타이밍에 쭉 밀고 나나세 선수가 이긴다는 가정하에 이제 삼저그는 하, 진짜 어지럽다. 단두대 단두대 매치. 단두대 단두대 매치. 에그 깨고 나온 거예요? 게이트를 때린 게 아니고. 자, 이러면서 나나세 선수 하이. 아, 히드라들 언덕에서 그래도 자리 좋은 데서 일단 콧등 선수 자리해주고 있었고요. 자, 하이템플러 스톰 한 방, 두 방. 뭔가 빗나가는 듯 해도 아, 일단 토스도 한 방이 지금 엄청 강력해가지고 와, 근데 콧등, 아, 히드라 죽어요. 콧등이 히드라 다 죽어요. 녹았습니다. 토스의 한 방이 지금 워낙 강력하다 보니까 어느샌가 업글도 지금 공방일업이거든요. 버텨내기가 너무 힘드네요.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나나세 선수는 막말로 지금 랠리 포인트 일로 바꿔놓고 그냥 병력 딱딱딱딱딱딱만 찍어줘도 육 게이트에서 지금 완전 어, 딱딱이들 막 쏟아질 거거든요. 뭐야, 갑자기 왜 저래 저 언니. 자, 콧등식 평지 존버 크리콜로니 지어지고 있지만 너무 너무 늦었죠? 이거 그냥 쭉 밀고 들어옵니다.
그 아나야, 저기 엘에이에스엘 D조의 그 아나와 소나무들 어때? 그 아나나비 뽀누나 나나세. 어? <laughs> 나쁘지 않은데? <laughs> 컨셉추얼하게 가! 어? <laughs> 전혀 저거 안 집마봐. <laughs> 아, 결국 콧등 선수 지지 선언하면서 콧등 선수는 최종전으로, 나나세 선수는 십육 강 진출에 성공을 합니다. 킹감만 이렇다면 우리 마지막